그러니까 예, 지난 시간에 요거 말씀드렸죠. 예, 요런 게 이제 보시면은 뭐 전자제품 뭐, 어, 주로 냉온수기 같은 거 제품, 음? 예, 콤프레서 들어가는 냉온수기 제품에 보면은 요런 게 있습니다. 예, 얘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하여튼 요런 게 꼭 붙어 있더라고. 요런 게, 어, 하여튼, 예, 구리인데, 구린 구리인데, 여러분들 요런 데는, 예, 요런 걸 팔러 가시면은 가격을 잘 안 쳐줍니다. 이게 저기 구리로. 요 안에 자석에 딱 붙여보면 여러분들 한번 보시, 보십시오. 한번 붙여볼게요. 자석입니다. 이거. 예, 자석인데 이렇게 붙여보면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붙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붙죠. 이렇게 요 부분에 주로 붙는 게 있고, 요 아니면 요 끝 부분에 붙는 게 있고, 이렇게 붙습니다. 이게 붙죠. 요거는 안 붙는데 요 딱 붙여보면 어디 어느 부분에, 아, 요거는 안 붙네. 이렇게 안 붙는 게 있고요. 붙여가지고 안 붙는 거는 관계없는데, 붙는 거 이렇게 붙는 거는, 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음, 그냥 가지고 가지 말고 이걸 깨가지고 안에, 안에 내가 전에 한, 어, 이걸 몇 개 열어봤는데, 에, 작업을 했는데 이거 안에 뭐가 들어 있습니다. 이 안에. 예. 뭐, 뭐 좁쌀만한 하여튼 쇠구슬처럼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안에. 이걸 작업을 해주셔야지 작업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가가지고 괜히 이걸, 음, 이렇게 붙는 걸 가지고 가면은 요, 요거는 지금 이렇게 붙죠. 예, 어떤 부-, 어느 부분에는 붙고 어느 부분에 안 붙습니다. 자, 보십시오. 요거 붙죠. 어, 이쪽 부분에 다 들어있는, 요, 요 부분에 안 붙지 않습니까? 요게. 요게 안 붙고 요쪽에 붙죠. 그렇게 어느 부분의 구간에 요 안에 뭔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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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까지는 뭔가 안 들어있고 요 끝, 끝 부분에 들어있는 거 있고 아니면 전체도 다 들어있는 거 있고 하여튼 이게 뭐 종잡을 수 없으니까 하여튼 열어봐야 됩니다. 이거 깨가지고 어, 좋은 방법은 이제 이게 쭉 그라인드 작업을 쭉 하면 이게 뭐 쉽지만은 지금 좀 이런 시간이라 가지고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한 개 작업을 좀 해보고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깨가지고 어, 이걸 망치로 때려 가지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걸 일단 한 개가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
예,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이름은 어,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전에 공부를 좀 했는데 뭐 역할까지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는 음, 알 필요는 없지만 이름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예, 이렇게 생겼고요. 자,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음, 요것도 공부 재료가 되니까 음, 뭐든지 사람은, 인간은 태어나서 머리를 쓰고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석에 붙는 거 대표적으로, 이건 자석에 안 붙는데 자석에 붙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또 안 붙죠. 이렇게. 아, 이게 끝, <laughs> 이게 끝에 끝, 거꾸로 하니까 이게 다 붙는데, 원래는 다 붙는데 내가 거꾸로 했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면은 음, 이것도 이렇게 제껴 가지고, 예, 이것도 끝에 하실 때 작업을 해가 요거는 구리죠. 완전히 이렇게 분리를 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하셔가지고 이거는 완전히 뭐 A동이죠. 이거는 완전히 A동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이것도 자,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구리는 이렇게 몇 번 제끼면 이렇게 제끼집니다. 이렇게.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짝 끊어주면 좋겠죠. 이걸, 이걸 하실 때, 작업하실 때 이런 식으로 끊어주면은 이렇게 쉽게, 만일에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안 끊어진다, 이거는 구리가 아닙니다. 예, 구리는 연성이 있습니다. 연성. 예, 늘어나는 성질과 구부러지는 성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몇 번만 이렇게 해주면 이게 딱 이렇게 끊어집니다. 이렇게. 이 안에 이제 뭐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 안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보면은, 여러분들 요거는 색깔이 이럴, 이럴다 뿐이지 구리입니다. 예, 구리입니다. 이거 구리 아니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구리입니다. 바깥에 이거 뭡니까? 안에 그거 했죠. 이거 도색을 해, 뭐 도색을 했다 할까? 이렇게 안에 이렇게. 예. 그 요 안에 요걸 자, 좀 이따 설명 좀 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해놓고, 자, 이거. 자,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이제 구리. 음, 이렇게 분리를 먼저 하십시오. 요거, 요거 하기, 그 작업하시기 전에 이렇게 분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음, 재보면은, 자, 이거는 지금 뭐 안 붙죠, 이렇게. 자, 자, 보십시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거 붙죠, 이렇게. 예, 붙죠. 붙는 건 안에 뭔가 들어있다는 거고, 요거는 아무리 해도 안 붙지 않습니까, 요게. 안 붙죠. 안 붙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작업을 안 해도 됩니다, 이거. 요거는 이제 붙지 않습니까, 이게. 붙는 거는 작업을 해줘야 되고, 이렇게. 요, 요 끝에 붙죠, 이렇게. 여기 붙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자, 이쪽에는 안 붙죠, 이렇게. 안 붙고, 요거는 붙죠, 이렇게. 끝에. 아, 끝에 붙는 거는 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 요런 것들은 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요거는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요 부분에 보시면은 안 꺾입니다, 이게. 굉장히. 안 꺾이죠, 이게. 안 꺾인 이유가 이 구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시계. 아무리 시계도 안 꺾이지 않습니까? 이 구리라 그러면은 꺾입니다, 이렇게. 요 부분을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요거는 이렇게 붙죠, 이렇게. 근데 가운데 안 붙죠, 이렇게. 가운데 안 붙고, 요쪽에 붙고, 또 끝에 붙고. 그렇게 양 끝에 요걸 따가지고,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거 볼게요. 어? 요것도, 요것도 요, 요 붙고, 가운데 안 붙고, 양옆에 요거 똑같은 거죠. 요쪽 부분에 뭔가 들어있고, 요쪽 부분에 뭔가 들어있고, 이 안에 뭔가 이렇게 파이프가 지나가는지 아니면은, 아, 요 안에 팠네, 요거는. 아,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한번 깨면 되겠네요. 음, 이거는 이제 깨봐야 되겠네, 이거. 깨봐야 되고요. 요거는 지금 요쪽에, 요쪽에, 요거, 요, 요쪽 부분에 끝부분만 요렇게. 예, 요거는 요쪽에는 안 붙고, 요렇게 되면 요 끝부분만 붙죠. 요거는, 요거는 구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거는. 그래서 이거 한번 깨볼게요. 자, 음, 대고 한번, 음, 예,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가게 좀 조용하게 해보고.
안 그러면 요 안 붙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이렇게 제끼면은, 자, 이렇게 제낄게요. 자, 안에, 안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안에 뭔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쇠가 이구나, 이거. 하여튼 뭔가가 이렇게 들어있다, 안에. 야, 이걸 빼십시오. 이렇게 일단 이물질이니까 일단 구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는. 아, 이걸 빼준, 빼준다. 안에 여기 딱, 딱 하니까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예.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아, 이 안에 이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자, 빼고요. 여기 지금 했죠. 작업을 했죠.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볼게, 보십시오. 붙죠. 이렇게. 요 붙는 물질이 이렇게 끝에 붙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떼니까, 이제 떼고 나니까 안 붙죠. 이제 이게 안에 이물질도 빼고 안 붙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고, 요거는, 예. 요런 데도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구멍 뚫려서 이제 안에 없죠. 이거는. 이건 안 붙고, 이건 됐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끝에, 끝부분에 이렇게 붙죠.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끝부분만 이렇게 해가지고, 음, 떼면 되겠습니다. 음, 빼가지고 안에 또 이물질도 들어있을 겁니다. 그걸 빼가지고 작업을 하면 되고. 예, 벌써 나오네요. 이렇게. 자, 요 정도로 해주고, 구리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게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요. 와, 이게, 자, 이거 어느 정도 하면 이게 구리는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요 끝부분 요 보십시오. 아, 뭔가 섞여 있죠. 여기 보시면, 아, 이거는, 아, 이건 안 붙네. 자, 안 붙죠. 이거 안 붙는 건 안에 뭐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게 붙는 물질이. 자, 여기 붙죠. 이렇게. 예, 여기, 여기 뭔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거 붙죠. 이렇게. 잘 보십시오. 이런 게 작업을 하는 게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안에 보십시오. 이게 뭐가 들어있죠, 이렇게. 음, 이거는 빼야 된다. 자, 이거는 빼야 됩니다. 안에, 안에 보십시오. 뭐가 들어있죠, 이렇게. 자, 이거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이렇게 놓습니다, 이게. 이런 게 나옵니다, 이런 게. 이런 게 자석에 붙나? 자석은 없는데, 안에, 예, 뭐, 지금 그라인더 작업을 하면 쫙 째면 되는데, 지금 뭐, 좀 시간도 이른 시간이고, 음, 그래서 그라인더는 못 키고 있고요. 예, 쭉 떨어집니다, 이런 게. 자, 안에 뭔가 있습니다. 자, 안에, 여기 보십시오. 자, 여기 붙죠. 예. 자, 요 물질, 붙는 물질 있지 않습니까? 요걸 빼, 빼놨지 않습니까? 붙죠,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거는 구리가 아니다는 겁니다, 여기. 요 부분이. 희한하게 색깔은 똑같게 생겼는데, 이게 무슨 물질인지 한번 볼게요. 왜 안 붙는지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 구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단단합니다. 이게 이렇게. 자, 요 붙죠. 이렇게 붙는데 단면적을 보십시오. 자, 이 단면적을 한번 보십시오. 흰색이죠. 흰색. 예, 흰색입니다. 요 철인데, 철인데 이제 구리로 도금해, 겉에만 구리만 도금해, 도금되어 있는 겁니다. 색깔 똑같게 구리만 도금, 구리 도금을 했는 것 뿐이지 철이라는 겁니다. 이거. 요 부분에, 요 부분 때문에 아까 끝에 요게, 끝에 여기 붙은 겁니다. 이렇게. 이제 안 붙죠, 이게. 근데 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떻습니까? 요도 붙죠. 근데 요도 마찬가지로 요런 게 이제 요렇게, 요렇게 고리 모양으로 끝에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색깔은 요렇게 똑같죠. 요렇게 되어 있다. 요것도, 요, 요것도 요 쳐가지고 빼내야 된다는 겁니다. 빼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해 보십시오. 안에 이제 이물질은 다 뺐습니다. 이물질도 다 뺐죠, 지금. 요런, 아까 말씀드린 동글동글한 게 뭔가, 그게 뭔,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게 들어있었지 않습니까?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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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쳐가지고 요 부분만큼만 빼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우고, 자, 이렇게 제끼면은, 예, 구부리죠. 이게 구부리지는 거, 요 부분은 구리가 맞습니다. 이렇게 구부리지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안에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 뭔가 들어있죠, 이렇게. 예, 요 안에 여기 이제 구리가 이런 겁니다. 여기 안에. 예, 아니고요. 요, 여기 붙죠, 이렇게. 안에 또 여기 들어있을 겁니다. 아까 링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요것도 구리가 아니고요.
이거 붙죠, 이렇게. 근데 안에 또 파내면 요 안에 뭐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 이 작업이 그러니까 조금 이제 여러분들 그라인더로 작업하면 수월하긴 한데 또 보여, 보여주는 게 나. 자, 요 안에 뭔가 들어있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요렇게 철처럼 뭐 안에 들어있죠. 이걸 빼볼게요. 자, 여기 들어있죠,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요런 식으로, 예. 어. 자, 여기, 여기 또 요거 때문에 요거 철이죠. 이거는 뭐 확실하게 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거는. 자, 여기 딱 붙죠, 이렇게. 예. 이걸 빼야 됩니다. 이제 빼고 난 다음에 안에 이물질도 다 뺐죠, 이제. 어떻습니까? 아까 그 안에 그 요런 게 들어있기 때문에 안에 요 전체적으로 또 그러고 안에 뭐 요런 좁쌀처럼 생긴 요런 구리가 아닌 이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제값을 요렇게 그냥 가지고 하면은 값을 잘 안 쳐줍니다. 많이 안 쳐줍니다. 요렇게 완벽하게 구리만 요렇게 제거해서 사실 그라인더 작업하면 쉽죠. 이렇게 쫙 이렇게 한번 해보면 쫙 해보면 되는데 막 그런 게 없을 때는 망치로 치가지고 요 부분 끝부분만 이렇게 잘라내면은 이물질도 빠지고 요런 것도 뺄 수 있으니까 여기는 지금 예, 요렇게 다 붙죠. 이렇게 이, 이 부분은 이제 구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예, 요런 부분을 이제 제거를 해주고 난 다음에 이제 가지고 가셔야 어, 제값을 받을 수 있다 말씀드리고, 요건 또 작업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차적으로 작업할 때는 예, 여기에 붙어 있는 이걸 먼저 떼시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작업을 좀 해볼게요. 시간상 좀 그러니까 이 시간이니까 뭐 설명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어, 구리가 아닌 걸 먼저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 안에 들어있는 요런 요런 좁쌀 모양의 이물질을 제거하시고 그렇게 가지고 가시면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왜 어려운 작업 해가지고 같은 값이면은 돈을 조금만 수고하시면 돈을 받을 수 있는데 왜 그냥 어, 뭐 참 이렇게 가져가셔가지고 예, 헐값에 어, 돈을 받으시면 안 되겠죠. 돈 한 푼이라도 귀중한데. 자, 오늘 요런 것이 놓으면은, 예, 그냥 가지고 가지 마시고, 예, 고철 있는 부분을 요런 것을 빼가지고 안에 고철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 걸 빼가지고, 그러고 이물질을 빼고 그렇게 순수한 구리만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그렇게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려고, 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